울산 남구, 그 중에서도 최상급 입지를 자랑하는 신정동에 e편한세상 아파트가 들어옵니다. 울산시 학부모님들이 가장 보내고 싶어하는 학교 신정초등학교를 이 분 거리로 등하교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최고의 교육환경에서 자녀 교육해볼 수 있는 곳인데요. 뿐만 아니라 아파트 계약하고 엄청난 금액의 축하금을 지원받는 단지라고 하는데요. e편한세상 신정 스카이하임 자세히 살펴보시죠. 전국 최고의 파격적인 계약 조건, 무려 일억 원 상당의 할인 혜택으로 만나봅니다. 상당한 금액의 페이백 조건이 더해져 실질적인 계약금은 영 원으로 아파트 계약이 가능합니다. 중도금 전액 무이자, 발코니 확장도 무상 설치되어 높은 금리와 이자 걱정, 추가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는데요. 남구 일대 시세보다 현저히 저렴한 분양가로 입주 시점이 된다면 어마어마한 프리미엄이 기대됩니다. 현재 청약통장 사용 없이 동호 지정하는 선착순 계약이 시작되었는데요. 신정초등학교 가까운 라인부터 불티나게 계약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빠른 마감이 예상되는데요. 다시 오지 않을 파격 조건으로 울산 최고의 학군지에 입성할 수 있는 기회, 로열 동호수 분석과 일 대일 맞춤 상담으로 신뢰도 높은 상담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모델하우스는 평일 주말 모두 개관 중으로 사전 예약제로 운영 중입니다. 아래 대표번호로 전화주셔서 방문 예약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힘이 됩니다. 울산 남구 신정동 천백삼십육 다시 삼 번지 지하 육 층에서 지상 삼십오 층 높은 스카이라인을 자랑하는 단지입니다. 공급 평형으로는 전용 팔사 타입 A, B, C 세 가지로 구성되며 지상 일 층에는 상가와 부대시설이 다채롭게 입점해 입주민들의 편의성을 더하겠습니다. 울산 최고의 학군지로 꼽히는 곳 신정동과 옥동입니다. 무려 육백여 개의 학원이 밀집해 있을 만큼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이 가장 살고 싶어하는 곳이기도 한데요. 특히나 초등학교 선호도 일 위 신정초등학교가 걸어서 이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자녀 입학을 위해 넘어오시려는 매매 전세 수요가 상당하다고 하는데요. 울산 전통의 명문 교육 환경이 펼쳐져 있는 곳에 정말 귀한 신축 아파트가 들어와 많은 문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실거주로도 너무나 좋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울산대공원이 단지 남쪽으로, 국내 단 두 곳뿐인 국가정원, 태화강 국가정원이 단지 북쪽에 자리합니다. 걸어서 이십 분 거리로 모두 누려보실 수 있으신데요.
단지 인근에서 신정 전통시장, 롯데마트, 하나로마트와 롯데백화점, 현대백화점 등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으며 울산시청, 법원, 검찰청, 연금공단, 상공회의소 등 행정시설이 모두 밀집한 곳입니다. 걸어서 십 분 거리 종하체육관을 리모델링한 종하 이노베이션 센터가 들어옵니다. 다목적 체육관과 복합문화센터 등이 꾸며져 입주민들의 기대감이 큰 시설입니다. 단지 인근 공업 로타리에서 문수로, 봉월로, 삼산로를 이용하면 부산과 경주를 삼십 분대로, 양산까지 이십 분대로 닿을 수 있습니다. 울산 일 호선 공업탑역이 이천이십구 년에 개통되면 걸어서 이용이 가능하고요. 태화강역을 통해 환승해 케이티엑스 타고 서울까지 두 시간대 접근이 가능해집니다. 학군 프리미엄은 지역 내 최고 수준이고요. 인프라와 교통호재, 자연환경까지 모두 갖췄습니다. 부족한 단 한 가지, 신축 아파트가 현저히 부족한 상황입니다. 최고의 입지에 들어오는 e편한세상 신정 스카이하임을 통해 눈부신 미래가치를 선점해보세요. 네, 이제 아파트 내부 모습 영상으로 확인해 볼 시간인데요. 소비자가 뽑은 가장 신뢰하는 브랜드 대상 총 열한 번을 수상한 우리나라 대표 건설사 디엘건설의 e편한세상 브랜드. 우수한 시공력으로 내부 구조 정말 잘 나왔다고 하는데요. 신정동 일대의 정말 귀한 일군 브랜드 신축 아파트 팔십사 타입 내부 모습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되어 있는 팔십사 에이 타입 내부 구조 함께 보시겠습니다. 현관으로 들어오시자마자 우측에는 요렇게나 넓은 기다란 현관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타 아파트에서 볼 수 없었던 대형 팬트리 공간이고요. 네, 좌측으로는 고급 마감재로 탑재되어 있는 첫 번째 화장실 내부 모습입니다. 네, 이곳은 침실 일 번입니다. 자녀방으로 연출이 되어 있는데요. 넉넉한 개방감이 느껴지는 공간이고요. 수납 공간이 풍부한 붙박이장의 모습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다음 두 번째 침실 이 번입니다. 같은 크기의 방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제 거실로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우물천정에 간접 조명이 설치되어 고급스러움과 개방감이 더해집니다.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고 있어서 환기에 매우 용이합니다. 네, 이곳 냉장고장 옆으로는 또 다른 수납 공간이 나와 있는데요. 슬라이드형 공간으로 수납하시기에 너무나 편리하겠습니다. 주방 자체가 육 인용 식탁이 거뜬히 들어가고도 이렇게나 넓은 동산과 아일랜드 식탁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마감 자재 하나하나 고급스럽고요. 세탁기, 건조기, 그리고 보조 주방까지 달려있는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네, 이쪽으로 가보시면 하향식 대피 사다리가 설치되는 비상대피 공간이고요. 이곳은 에어컨 실외기 설치가 되는 자리입니다. 네, 이제 안방으로 함께 와보셨습니다. 안방까지도 확장으로 되어 있는 형태고요. 네, 이쪽에 네 개의 키 큰 장으로 넓은 수납 공간, 옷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정말 넉넉한데요. 네, 화장대 연쪽 공간까지도 모두 수납 공간이기 때문에 수납 하나만큼은 정말 걱정 안 하셔도 될 정도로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두 번째 화장실 샤워부스가 분리되어 있고요. 더욱 깊숙이 들어가면요, 이곳까지도 모두 수납장입니다. 서랍형 그리고 키 큰 장까지 모두 마련되어 있고요. 창문이 달려 있어서 환기하시기에도 용이하겠습니다. 모델하우스에 나오셔서 직접 눈으로 관람해 보세요.
전국 최고의 계약 조건, 무려 일억 원 상당의 파격적인 혜택으로 만나봅니다. 페이백 조건이 더해져 실질적인 계약금 영 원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로열동 호수 분석과 일 대일 맞춤 상담으로 신뢰도 높은 상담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모델하우스는 평일 주말 모두 개관 중으로 사전 예약제로 운영 중입니다. 아래 대표번호로 전화 주셔서 방문 예약해 주시고요. 전화상으로 언제든 궁금하신 사항 친절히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힘이 됩니다.